히스기야 왕에 대한 기사입니다. 그의 부왕 아하스에 대해서는 주말 본문까지 계속 내용이 이어졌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는 대단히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아들 히스기야 왕은 유다의 왕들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선한 왕입니다. 히스기야는 스물다섯에 즉위해서 이십구 년간을 다스렸고 다윗과 마찬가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는 귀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왕이 되면서 히스기야가 맨 처음에 한 일이 어떻게 소개됩니까? 그는 부친이 닫아버렸던 성전의 문을 다시 여는 일로 왕의 일을 시작했습니다. 부친은 성전에 가득히 우상들을 설치했습니다. 제단을 더럽혔습니다. 그러기에 히스기야 왕은 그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성전 구석구석을 성결히 하는 일을 가장 먼저 행했습니다. 다음으로 그가 한 일은 성전을 다시, 다시 처음처럼 봉헌하는 제사를 드리는 일입니다. 그 기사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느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는 것처럼 어, 제물들의 수요가 얼마이고 어떻게 제사를 드렸다는 내용인데요. 그저 평범한 내용이 아니라 성전을 처음처럼 다시 봉헌하는 그런 귀한 의미가 있는 제사들이었습니다. 그는 먼저 성읍의 귀인들을 모두 모았습니다. 그리고 속죄 제사를 먼저 드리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거론한 것처럼 성전 전체가 부정해졌었고 부왕 아하스가 유다왕국 전역에 우상이 넘치게 했었기 때문입니다. 성전마저 폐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 숫양 일곱 마리, 어린 양 일곱 마리, 숫염소 일곱 마리로 속죄제물을 드리고 또 번제를 다시 드렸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히스기야 왕은 다윗 왕 시대에 어, 성전 예배를 온전히 회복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레위 사람들의 찬양대를 다시 크게 활성화시켰습니다. 다윗 왕과 그때 선지자들 갓과 나단이 명령하고 조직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연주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로 하여금 나팔을 불게 했습니다. 그래서 번제가 드려질 때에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고 악기를 연주하고 온 회중이 경배하게 했습니다. 또 그리고 레위인들로 조직한 찬양대원들이 계속해서 찬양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과 이 연주가 번제를 마칠 때까지 계속하게 했습니다.
이제 모든 제사가 마쳐졌다고 합니다. 왕과 동석한 모든 이들이 엎드려서 경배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히스기야는 명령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스스로 성결하게 해서 여호와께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 헌신했으니 다음으로 마땅히 온 백성들이 나와서 제물을 드리고 감사 제물을 봉헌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이에 온 회중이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원하는 자마다 번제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백성들이 가져온 어, 예물들, 즉 제물들의 수요를 기록합니다. 숫소가 칠십 마리입니다. 숫양이 백 마리입니다. 어린 양이 이백 마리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제를 드리고 여기에 다시 제사의 종류가 오 대 제사가 있지 않습니까? 자원제사라는 것도 있고 속건제라는 것도 있습니다. 또 화목제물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아마 그러한 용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소가 육백 마리, 양이 삼천 마리가 성별되어 드려지는 큰 예배였습니다. 자, 이 예배의 규모가 크므로 번제하는 일에 제사장의 수가 부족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짐승들의 가죽을 벗기는, 어, 제사의 여러 가지, 어, 과정들이 있는데 레위인들은 제사장이 아닙니다. 물론 레위인들 중에서 제사장들이 세워, 아론의, 어, 후손들인 제사장이 세워진 것입니다만은 아무튼 아론의 후손이 아닌 레위인들이, 어, 제사장처럼 도와줘야 할 형, 정도였습니다. 여기에 이 특별한 상황이 기록되는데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다고 특별히 기록한 대목입니다. 분명 직분은 제사장의 직분이 더 그 중요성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레위인들이 더 성심이 있었다는 이 특별한 기록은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야말로 직분을 막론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하는 대목입니다. 번제를 드리는 일, 여러 가지 제사를 드리는 일은 어, 이 제물을 씻는 일, 피를 받는 일, 또 기름이나 또 이런, 어, 재를 처리하는 일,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 여러 가지 일들 중에 이제 손길이 부족한 가운데, 어, 레위인이 더 성심을 가지고 뭔가, 어, 여기 이 직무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대목에 이르면 이 모든 일들이 갑자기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여러 날에 걸쳐서 준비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 성전을 다시 한번 재복원해야 되겠다는 히스기야 왕의 특별한 결심에 의해서 서둘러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예배해 주셨으므로, 백성을 위해서 예배해 주셨으므로 순조롭게 재물들이 조달되고 이 모든 일들이 감당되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모세의 성막을 지을 때에 백성들이 어, 그 귀한 예물들을 가져왔을 때 어, 넘치도록 가져오므로 더 이상 가져오지 않도록 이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또 다윗이 어, 성전 재료를 준비할 때에 넘치도록 모든 그 재료들이 준비된 것도 같은 맥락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예배하게 하셨으므로 히스기야와, 백, 백, 히스기야와 백성들이 더불어 기뻐하는 이 성전 재봉헌 예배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저 우리 인간들은 순종할 때에 그분의 도구가 되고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속에, 이러한 섬김 속에 기쁨이 가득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이렇게 히스기야 왕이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 성전의 예배를 가장 먼저 회복한 일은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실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가장 우선, 우선시하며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고 우리 안에 또 기쁨이 넘치는 놀라운 은혜가 늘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